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soccer.com 구글에 치면 단돈 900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들리시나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제 미녀분이 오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완전 신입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제가 잠깐 또 이제 미리 또 말씀을 드리면 FC 온라인판에 미녀분이 진짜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챌린저 만들어드릴게요 여러분들. 저의 목표. 그래서 오늘 제가 나 혼자 원래는 1대1 하려 했는데 뭔가 그래도 나보다 스쿼드의 전문가 분이 또 오셨어요. 게임도 잘하고 미남이시고 배우 활동하고 계시고. 그래서 먼저 방배우 형 먼저 모셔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문가 왔습니다. 네.
와, 이 글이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
아니, 우리 너무 오랜만이야. 보고 싶었다니까, 빠가.
형님!
아우, 나 사실 오늘 널 본다는 생각에 설렜어.
네. 아, 설렜어요?
살짝.
저가 아니라 다른 분 때문에 설렌 거 아니에요?
아니야, 너 때문에 설렜어. 너 때문에.
아니죠? 나 때문에 설렌 거죠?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소개팅 아니에요. 완전 교육이에요, 교육. 여러분들 너무 질투나 시기 질투 뭐 이런 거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현재 지금 내가 구단 가치를 아까 살짝 봤는데 너무 낮아.
진짜로.
요즘 구단 가치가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티어가 오를 거면 구단 가치가 올라야 사실 플레이가 할 수 있는 게 많아지잖아.
구단이 좀 오르면서 내가 그래서 생각하는 게 이번에 오늘 1화로 시작하고 다음에 또 모실 거예요.
그럼요.
그때 또 현질해드릴 거예요. 현질해드릴 거예요.
잠깐만, 마빡이가 이거 매번 이렇게 와서 현질해준 사람이 내가 알기로는 없는데?
잠깐만요.
너 설마 또 나 연막으로 하고 니 또!
아!
어? 그러지 마, 마빡아. 나 바로 눈치 깐다.
계속 기다리시니까 자, 모셔보겠습니다.
가운데로 오시죠.
가운데로 모시면서 자기소개 한 번만 네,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입 J 키리콩이라고 합니다.
와!
아! 피파 신입 BJ 여러분들 키리콩님.
와. 근데 진짜 신입인 게 얼마 되셨죠? 방송하신 지?
이제 오늘 일수로 6일차.
이뮤진 오빠님 5개 아 진짜 진짜
와!
아, 6일차요?
왜냐면.
이거 완전 신생아잖아.
그러면 어떻게 하다가 이 FC 온라인 이 피파를 하게 됐어요 혹시?
음,
그게 가장 궁금하거든요 솔직히.
아, 맞지, 맞지.
왜냐면 보통 롤 아니면 뭐 배그 진짜 피파를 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죠, 뭐.
일단은 제가 친구들이랑 PC방을 가면은 항상 애들은 피파를 하고 저는 서든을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오.
아,
친구들이 너도 피파 한번 해봐라 해서 한번 하게 됐죠.
아.
몇 조까지 다 예상해야 될까요 그래도?
아, 나는 그래도 한 3조까지는 만들어드리면 좋지 않을까?
3조 3조에서 5조 사이, 5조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와, 5조까지 가면 이제 게임할 맛 날 거야. 1조랑 완전 다르거든.
10조는 한 100만원 이상 해야 되고 진짜 큰 손형님이 있지 않은 이상.
야, 10조는 에 마빡이가 부담하기엔 너무 큰 금액이에요.
어우.
마빡이가 한 두 끼를 굶어야 되는데 싸나워지거든, 굶어버리면.
네. 자, 이제 여러분들 충전이 100만원 됐습니다.
와,
100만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박 한번 내보자 오늘.
이 정도로 크게 현질하는 거 처음이죠.
네. 45,000원 그 멤버십.
아, 원래 그게 맞아. 나도 그렇게 시작했거든.
맞아, 맞아. 원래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나 솔직히 오늘 100만원 할 줄 상상도 못했어요.
사실 아까 우리끼리 얘기할 때 한 10만원? 20만원 <laughs> 하다가 아니야 그냥 그래
만약 20만 원, 조금 많이 하면 50만원까지 하는 쪽으로 합시다 했는데, 50 빠져 했는데 100만원이 됐어, 100만원이.
우리가 보태서 50 하자 이렇게 했는데 오, 생각보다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우리가 대박 띄워서 FC 온라인에 더 흥미를 붙이게 해드리자고.
그렇죠, 그렇죠. 설마 진짜 여기서 먹으면 형이 진짜 멋있는 거 알지? 이거 마지막이야.
야, 갑자기 한숨 나오면 나 이렇게 게임 못해.
이거는 진짜, 이것도 못 사잖아요. 이거 살려면 얼마나 더 해야 되지, 여러분들? 6만원.
6만원 마파씨 가자.
내가 왜 또 가려면 이 08바닥짜리 35일에 모아야 돼가지고 조금 더 하긴 해야 돼.
곰발바닥만 딱 해주자. 저거는 해야 되니까 딱 저거 하는 느낌으로 가자잉.
08.
이왕 하는 거 진짜 대박 떠가지고 팀 좋으면 금방 올라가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젤리 하나.
진짜 하나만 더 봐. 하나만 더.
아, 내가 좋은 걸 먹어버려가지고.
삥 먹어야 돼. 좋은 거 먹으면 안 돼.
여기. 오, 여기 여기 여기.
그래, 됐다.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자,
마지막 triple S 가자. 멋있게.
여기. 아, 근데 잘 나온 것 같아 진짜.
까비. 이 정도는 잘 떴지 그래도. 요거 하나 교환하고 요거 35개 교환하고 나머지 요거는 내가 봤을 때 스코로 가야 돼. 팀 팔았으니까 다 싹 다 쿠폰하는 게 맞아. 자, 일단 BP 먼저 한번 개봉하겠습니다. 자, BP가 일단은 첫 번째.
오, BP만 벌써 1조.
오, 상자는 솔직히 이거 두 개 제외하고 다 똑같아요.
벌써 1조.
별로 안 좋아. 그래서 요거 상자들은 먼저 깔게요, 여러분들. 요거 두 개 제외하고.
오케이. 그래도 BP가 무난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요거 한번 보여주세요.
갑자기요? 네가 보여준다면서 나한테 다 떠넘기는 거 뭐야 이거?
이거 짤짤이 짤짤이
아, 짤짤이 빼. 근데 이런 거는 크게 기대하지 마. 그냥 가볍게 툭 누를게. 이런 데서도 근데 살짝 또 먹어줄 수 있는 거거든.
보여주면서 첼시!
저! 프랑스. 어?
왔다!
야, 이거 블랑?
설마! 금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 이 정도.
나쁘지 않아, 짤짤이 팩에서.
어,
네, 솔직히 이거는 키리가 까야 돼. 왜냐면 우리가 선수팩을 책임져주고 상대는 키리가.
T35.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어떤 걸 해도 우리가 케어해줄게. 대신 BP만 띄우지 마.
BP 뜨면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재밌게 가려고 했던 게 다 끝나는 그림이라서.
어. 그지? BP만 안 띄우면 해줄게. 오, 눌렀어. 어? 오! 괜찮은데? 7강 괜찮아.
나쁘지 않아.
오.
7강 괜찮아요. BP만 아니면 돼. 이렇게
자, 여기선 금카 가야 돼. 저거 15지명 8강 나오면 호돈 금카 뜰 수도 있어. 150조.
15지면 자!
진짜!
배우 형이 보여주세요. BP
아, 또 시작이네 저거. <laughs> 3조는 솔직히 너무 꼴찌잖아.
3조 안 뽑으면 돼요. 20조! 이런 채팅 올라가고 있어 진짜.
쭈르르륵!
쭉!
얼만데?
뭐야?
이거 3조 팩인데?
잠깐만.
근데 괜찮아. 7카에서 빠기가 보여줄 거야.
보여줄게, 보여줄게.
호돈 7카 이런 거 뜨면 그냥 끝이야. 레반 7카, 호날두, 셰프첸, 음바페.
이거 뜨면 써도 되잖아 솔직히.
내 구단같이 잡는 거야 바로 저거 한 방에. 그리고 마빡이는 무조건 여기 요 8명 여기 밑으로 내려가 본 적이 없어.
까자!
제발!
진짜 7강
제발 브라질.
브라질!
브라질 아니면 폴란드도 괜찮아! 아, 스페인은 안 돼.
공매?
잠깐만, 이거는 그 베이간가 설마?
아, 마빡님, 아, 이렇게 대충. 아!
이거는 이제 그 판매되긴 하는데, 아니 이거 내가 사주면 돼.
임채희님 10개 아 진짜.
일바 전부.
에?
이거 내가 책임질게. 1조는 저거 제가 살 수 있어.
적어도 5조 이상이라도 띄우셨어야죠.
저거는 여러분들.
잠깐만, 우리 얼마 떴어?
998배. 근데 우리가 젤리도 안 깠잖아요. 자이언트 젤리 두 개 남았잖아 지금. 왜 두 개 남았겠어요? 나머지 14만원 충전하려고 했죠. 20만원 갈게요. 왜냐면 빠친구가 지금 더 돌려야 되면 20만원 가야지. 20만원. 998배잖아 지금.
그지? 1000배 만들면 돼.
근데 이거 지금 안 깐 거야 여러분들. 이거 최소 4천억이라서 젤리를 더 모아가지고 차라리 이거 보는 게 낫다.
6개까지? 이거는 빠신에게 맡기자. 빠신에게 맡기고 우린 살짝 빠져있자.
이것만 교환해도 괜찮아. 이것만 교환해도.
Triple S랑 더블 S 이렇게 하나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잠깐만, 야, 이제 triple S 하나 먹으면 된다. 몇 번 남았어? 딱 한 번?
세 개거든 여러분들.
Triple S 딱 먹으면 돼. 아기곰에서 먹어.
마지막 배우 형.
아니야! 아, 왜 자꾸 그래? 아니, 왜 날 믿어 자꾸.
나 형을 믿어 진짜.
차라리 그거 어때? 키리가 아기곰을 눌러.
좋다.
아!
이게 맞아.
<laughs>
키싱 가자. 이건 보여줘 제발. 아, 이네 개. 아, 이러면 4개짜리 너무 아쉬운데 이거. 근데 요거 잘 뽑으면 돼요.
어? 그것도 맞지. 대박이 뜰 수 있는 거야. 진짜.
배 띄워보자 한번.
1000배 뛰어넘어서 마빡이 뽀찌라도 챙겨주자.
이번에는 내가 봤을 때 요거 형님 한번 보여주세요. 당장.
이거는 진짜 BP만 아니면 돼.
야, BP만 아니면 돼.
가자! 어! 금가!
나왔다 왔다.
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요게 중요해. 진짜 만약에 진짜 유로 호날두나 요거는 그러면 키리가 한번 가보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UT오돈. 키리가 한번 가는 거 나쁘지 않지.
CC도 한번 가자 진짜 제발. CC도 한번 가자. 챔스?
챔 쓰면은 브라질! 어? 야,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어?
비니시우스!
야!
영찬아!
아니 이거, 아, 이게.
아니 한 장 남았어. 자, 한 장 더 남았기 때문에 CC!
야!
CC다! 포르투갈!
레, 호날두! 아, 셉체?
아, 세 번째 거.
아, 셉체는 근데 싸지 않나?
아, 근데 내가 보여줘야겠다. 안 되겠다. 유로 은캅 이번에 나온 건데 요건 한 장씩 누르면 안 돼. 원래 이런 거는 한 번에 가져와야 돼. 한 번에. 그래야 뜨기 때문에.
벨기에, 제발 벨기에!
가자.
잉글랜드!
잉글랜드!
어?
어? 잉글랜드 그냥 사카?
어? 사카 좋은데? 어?
오!
에?
좆된다고.
아직 가격이 안 잡힌 게 아니라.
어?
근데 아직 우리 배우 형이 남았다. 저리맨 챔스 금카백 다시 있어요.
자신 없어?
하지만 형이 오늘 보여줘야 돼. 뒤에서 지금 기도하고 있어 지금.
힘을 줘.
파이팅!
화이팅까지 외치면서. 오, 빅버글리 형 제발.
제발 댄스디오!
시즌이죠 시즌.
저니맨이 비싸지 않을까?
저니맨 나오면 대박이죠. 아, 진짜 괜찮아.
아, 챔스다. 근데 괜찮아. 레알 마드리드 있잖아.
레알마드리드 비니시우스도 있고 호드리고도 있고 레디거도 있어.
괜찮아.
어? 둥근데 가운데? 어?
120 안 넘어가는 것 같은데?
126?
넘어가는 것 같은데?
어?
120?
일단 둥글어.
어?
128?
128? 120만 원인데 123이라.
공개할게.
어. 공개! 뭐야? 레알 뽑으려 했는데 이제 아니 지금 바르셀로나 뽑아.
아니
레알 뽑았으면 좀 이제 써도 되는데 이거 쓰지도 못하고 있는 거야.
베이가 뜬 놈이 1조면 나 빼다 아닐까요? 아, 좀 아깝다. 근데 아, 야 그래도 거의 10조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아, 얼마 떴냐 총?
10조 12억 떴대. 원래 갖고 있는 거에서 거의 10조로 짤 수 있겠네. 그래도 잘 나왔다 이 정도면.
아, 근데 뭔가 약간 좀 묵직한 게 떴어야 되는데 팔리게 좀 시간이 걸릴 거야. 나중에 공지를 쓰던가 나 팀 이렇게 완성됐다. 그러면 나 이제 방송 켜서 써보면 되겠다. 깔끔하게. 오늘 그러면 어땠나요 혹시?
처음에 떨렸는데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고 다음에 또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배우 오늘 어땠나요 혹시?
빡이 봐서 좋았고 또 키린이랑 또 이렇게 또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 아 근데 게임을 좀 못 알려준 게 너무 아쉬워서 빨리 날짜를 잡고 실력을 한번 보고 싶어.
뭔가 원래
얼만큼 하는지.
그냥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안에 잡자. 아, 근데 시험 기간인데 괜찮.
아, 다음 주까지는 괜찮아요.
그래 빨리 잡아야겠다. 시험 기간 들어가기 전에.
오케이.
들어가면 또 방송은 또 힘들 수 있으니까 그때는 여러분 방배용 걸로 켰다가 게임 좀 하고 방송 넘기는 걸로 좀 한번 해볼게요. 나머지는 제가 또 비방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요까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갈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